민주적 학교 공동체 문화를 위한 상담 기법.
피드백은 상대가 자신의 말을 듣고 행동과 태도의 변화를 가져오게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피드백을 할 때는 요령과 마음가짐, 태도가 중요합니다. 우선 피드백할 때 가져야 할 마음가짐과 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을 나무라지 말고 행동을 나무라야 합니다. 두 번째, 너 중심의 표현에서 나 중심의 표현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세 번째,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네 번째, 단정적인 표현들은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피드백의 요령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상대방의 행동과 태도를 있는 그대로 이야기합니다. 다음으로 상대방의 행동과 태도를 보고 자신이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그대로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러한 마음이 들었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피드백은 그 목적에 따라 지적 대결, 꾸중하기, 자기주장하기 등 다양한 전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적 대결은 상대와 나의 의견이 다를 때 또는 상대가 모순된 행동을 하고 있을 때 주로 사용하고, 꾸중하기는 선생님이 학생을 지도할 때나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잘못된 행동이나 태도를 알려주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자기주장은 내가 오해를 받았거나 내 의사를 분명하게 전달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피드백은 그 목적과 대상에 따라 조금씩 유연한 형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피드백 그 자체로는 효과를 높이기 어렵습니다. 피드백을 의사소통의 종합편이라고 하는데요. 상대의 잘못된 점과 모순점을 피드백하기 위해서는 상대의 말을 듣고 그 말의 사실 의미를 알아주고 기분도 알아주어서 상대가 이해받았다는 마음이 들게 한 다음 피드백을 해야 효과가 좋기 때문입니다.
은수야, 선생님 좀 잠깐 볼 수 있을까? 은수야, 방금 영희한테 들었는데 영희 물통을 허락 없이 가지고 놀다가 물도 쏟고 깨질 뻔했다고 하더라? 선생님이 전해드린 말이 맞니?
네, 그냥 예뻐서 잠깐 손만 댄 거예요. 바로 제자리에 두라고 했어요.
어, 은수 말은 영희 물통이 예뻐서 잠깐 만져봤다는 거지?
네, 제가 만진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깨진 건 아니잖아요.
음, 은수 말을 이해해보자면 영희 물병을 만진 건 사실이지만 깨지진 않았어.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었겠다.
영희는 제가 뭐만 하면 항상 예민하게 굴어요. 다른 친구들도 항상 저만 선생님께 이른다고 하고요.
음, 영희는 내가 뭐만 하면 항상 예민하게 굴, 굴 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선생님께 이른다고만 하니 속상하고 서운하고 친구들이 밉기도 했겠다.
네, 선생님. 그래서 심통이 나서 그만. 죄송해요.
그랬구나. 선생님에게 이렇게 솔직하게 이야기해줘서 정말 고마워. 그런데 너의 마음은 이해되지만 너의 행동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한마디 해야 되겠구나.
네.
어, 은수가 친구에게 여러 번 장난을 하고 친구들도 불만을 너에게 가지고 있는 거 알고 있니?
네.
음, 선생님이 이럴 때는 좀 속상하단다. 때때로 화도 나고. 은수는 영희가 예민하게 군다고 하고 친구들이 이른다고만 하지만, 어, 은수 생각에 왜 그런 일이 생긴다고 생각해?
제가 남의 것을 만지고 장난을 치니깐요.
맞아. 넌 영희 물건이나 다른 친구들 물건을 만질 때 물어보거나 하진 않잖아. 만약 내가 마- 아끼는 물건이나 좋아하는 것을 내게 물어보지 않고 함부로 다닌다면 넌 마음이 어떻겠어?
안 좋아요. 앞으로는 친구들 물건 함부로 만지지 않고 친구들이 불편해할 만한 장난도 치지 않도록 노력할게요.
아, 정말 고맙구나. 선생님은 이렇게 솔직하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금방 이해해주는 은수가 너무 좋고 앞으로 더욱 좋은 반이 될 수 있도록 은수가 선생님 많이 도와주렴.
감사합니다. 저도 노력할게요.
아, 영희 어머니 안녕하세요. 영희 학교 생활 문제로 전화드렸습니다.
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우리 영희 학교 생활에 문제가 있나요?
영희가 교과서랑 공책 준비가 잘 되지 않아서 공부하는데 어려움이 좀 있네요.
아, 그래요. 영희가 이제 삼 학년이라 혼자서 잘 챙길 줄 알고 신경을 안 썼어요. 다른 아이들은 잘하지 않나요?
그랬군요. 어머니 말씀은 삼 학년 정도면 자기 것은 스스로 할 수 있을 나이라고 생각이, 생각되셔서 믿고 맡겨두셨던 거군요. 맞네요. 삼 학년이면 혼자 잘할 수 있는 게 많지요.
아우, 저도 정말 힘들거든요. 아, 크면 다 알아서 하는 거 아니에요? 공부는 못해도 괜찮아요.
어머님 신경 써야 할 것이 많아 어렵고 힘든데 영희까지 챙겨 보내야 하시니 정말 힘드시죠? 오죽하시면 공부는 못해도 괜찮다는 말씀을 하시겠어요. 어, 제가 어머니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삼 학년이 되어도 대부분의 아이들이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영희를 보면 많이 안쓰럽고 안타까워요. 공부도 중요하지만 학교 준비물 준비나 신청서 제출을 제때 하지 않아서 친구들이 영희를 항상 그런 아이로 생각하고 영희 역시 그런 평가에 익숙해지는 모습이 많이 짠하고 안타깝습니다. 어머니께 부탁 좀 드리고 싶네요.
아, 제가 너무 저 바쁜 것만 생각하고 영희의 학교 생활을 너무 신경 쓰지 않았네요.
어머니께서도 직장을 다니시고 영희 동생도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아요. 하루에 잠깐만 시간을 내셔서 학교 생활도 좀 물어봐 주시고 다음날 준비물 챙기는 거 도와주시면 금방 영희 스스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께서 제 입장 이해해 주시고 영희 상황에 대해 솔직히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노력하도록 할게요.
어머니께서 저의 진심을 잘 받아주셔서 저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김정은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우전아 선생님. 어, 근데 오늘 표정이 좀 평소와 달리 좀 어두워 보이시는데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아, 저희 반에 일이 좀 있어서요.
아이고, 일이 있으셔서 표정이 좀 어두우셨군요. 혹시 어떤 일인지 좀 구체적으로 좀 물어봐도 될까요?
가온이가 거친 말도 많이 하고 친구들하고도 자꾸 싸워요. 그래서 친구들도 불편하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 편이고요.
많이 힘드시겠어요.
쉬는 시간에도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화를 많이 내고 밖으로 나가려고 하기도 해요. 그래서 학급 분위기도 좋지 않고 저도 요즘에 마음이 좋지 않네요.
선생님께서 진이 빠지고 그러실 것 같아요. 그 아이에게도 신경 써야 되고 또 다른 아이도 수업도 해야 되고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 자신한테도 화가 나기도 하고, 아이한테 화가 나기도 하고, 자괴감도 들고 많이 힘들어요.
당연히 그런 마음이 들지요. 선생님께서 제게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게 그 아이 때문에 힘들다 이게 아니라 또 그 아이를 잘 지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으신 거잖아요. 저는 선생님의 그런 마음이 참 예쁘게 느껴져요.
아니에요. 선생님 제 마음 알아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제가 보기에는 선생님께서 가온이를 지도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해 보셨을 것 같은데 혹시 어떤 방법들을 사용해 봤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시도는 하고 있는데, 어, 신규 교사 연수 때 들었던 회복적 생활교육을 시도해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좀 어렵네요.
아, 그러셨군요. 회복적 생활교육이라면 우리 학교 정고은 선생님께서 연구에도 나가시고 열심히 공부하고 계신데 그분께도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떨까요?
아, 그것도 좋네요.
그 외에도 선생님께서 혹시 필요하신 게 있다면 언제든지 구체적으로 또 말씀해 주세요. 저와 도학년 선생님들께서 마음을 모아서 선생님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마음이 한결 나아졌어요.
네, 감사합니다.
김 선생님, 잠깐 시간 있으실까요?
아, 네, 교원 선생님.
아까 통화하신 것을 잠깐 들었는데 김 선생님께서 매우 난감한 모습으로 보여서 걱정이 돼서 잠깐 이야기를 듣고 싶었습니다.
아, 네. 저 이번에 육 학년 학생들 간에 학교폭력 사안이 좀 발생해서 가해 추정 학부모에게 좀 전화가 왔습니다.
아, 그래요? 학부모가 무슨 말씀을 하시던가요?
아직 학생들인데 이 정도 일로 학교폭력을 처리하는 게 학교의 일이 맞냐고 하시면서 화를 많이 내셨습니다.
그렇군요. 화내는 학부모를 상대하다 보니 많이 놀라고 힘드셨겠어요.
네, 좀 어이도 없고 화도 났지만 아, 학교폭력 여부는 학교에서 하는 게 아니라 심의위원회에서 결정하는 건데 그거 갖다가 뭐라 하시고 또 상대방이 학교폭력 신고했기 때문에 절차대로 처리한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를 내시니까 좀 당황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 상황에서도 선생님께서 침착하고 차분하게 응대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선생님께서 혹시 찜찜하고 걱정되시는 부분이 있나요?
학부모님께서 화를 많이 내셔갖고 제가 너무 규정대로 처리했나? 이런 생각도 들고 혹시나 좀 언론이나 국민신문 같은 데다 저를 신고할까 봐 좀 걱정도 됩니다.
김 선생님께서 학부모 민원을 규정으로만 처리했나라는 생각도 들고 한편으로는 그로 인해 선생님께 피해가 있을까 걱정이 되셨군요.
네, 맞습니다.
제가 선생님이 올린 문서를 꼼꼼히 살펴보았지만 전혀 문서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문서 처리는 정말 잘하셨습니다. 제가 김 선생님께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잠깐 들으실 여유가 있으신가요?
예, 있습니다.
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학폭 민원 통화 때 화가 낸 학부모 입장에서 생각하기보다는 자녀가 가해자가 되었을 때 놀랍고 무섭고 두려운 부모님의 말씀, 마음을 좀 알아주셨으면 하면 어떨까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방법적인 안내입니다. 사과의 뜻을 전하기 원한다면 학교에서는 이를 충분히 고려해서 갈등 조정의 자리를 마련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꼭 안내해 주시면 어떨까요?
아, 그렇군요. 부모님께서 화를 막 내시니까 저도 기분이 나쁘다는 것만 생각했지 학부모님께서 왜 화를 내시는지 그 마음은 생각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절차 진행하면서 중립을 지켜야 한다는 생각만 했지 다른 부분 안내를 드리지 못한 것 같아요. 이렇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원 선생님.
내 말을 듣고 이해해주니 참 고맙습니다. 그 상황이 닥치면 처음엔 당황하게 되지요. 충분히 지금도 잘하고 계시지만 판단하기 어려운 문제가 있다면 지금처럼 저와 함께 의논해 보시고 천천히 학부모님께 말씀드려도 되리라 생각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희 열두 명의 제작진들은 민주적인 학교를 건설하고 이 구성원의 의견을 더 많이 청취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상담 기법을 배우는 과정을 이렇게 컨텐츠로 제작해봤습니다. 모쪼록 이 컨텐츠가 학교 현장에서 더 많이 시청이 돼서 좋은 교육의 결과물을 도출해내길 바랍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